저는 40대의 일남일녀의 평범한 직장인입니다. 간호사 아내와 알콩달콩 잘 살고 있습니다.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다. 어릴 때 들었던 동화가 있습니다. 진짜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었는데 속으로 꾹꾹 삼키고 있다가 마침 여기 혼보설을 알게 되어 살짝 속삭여봅니다. 몇 년 전에 있었던 탤런트 장모님과 저의 비밀 이야기입니다. 덕분에 항상 감사하며 살고 있습니다. 우리 장모님은 신도시에서 댄스 아카데미를 경영하는 파워우먼입니다. 젊었을 때 방송 댄스를 배웠는데 본인이 너무 좋아해서 꾸준히 했다고 합니다. 잘나가는 사업가와 결혼을 했는데 1년 만에 이혼하고 싱글마더가 되었대요. 와이프, 할머니, 장모님 이렇게 3명이서 살았대요. 장모님이 워낙 대단한 미인이라 남자들이 많이 따라다녔을 거예요. 타고난 불여우 같으신 성격으로 아마 애인을 많이 바꾸신 것 같아요. 저는 평범한 남자로 방사선과를 졸업해서 병원에 근무합니다. 애인도 없이 무료한 청춘을 지나 어느새 30대가 되었습니다. 병원에 새로 오신 간호사 선생님과 평소에 이야기가 잘 맞는 편이었습니다. 어찌어찌 하다가 서로 호감이 생겨 사귀게 되었습니다. 부모님에 대해서는 전혀 듣지를 못하다가 어느 날 굉장한 경험을 했습니다. 처음 장모님을 만났을 때를 지금도 생생히 기억합니다. 어느 날 퇴근하고 와이프를 만났는데 어디를 가자 해서 따라갔습니다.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댄스 아카데미란 곳을 갔습니다. 여신이라 생각하는 중년 탤런트 수 같은 분이 나와서 저희를 맞이했습니다. 그분한테 엄마라고 부르면서 저를 소개합니다. 엄마라니 이런 미인이 어머님이었단 말인가? 전혀 닮지 않았는데 이거 진짜인가? 멍하니 장모님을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어머, 이 친구 왜 이렇게 정신이 나가서 나를 보니? 아니, 아니, 죄송해요. 저 준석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그래요, 준석씨. 자네 춤추는 것 좋아하니? 네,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호호호, 알았어. 다음에 한번 춤추는 거 보자. 그리고 나가서 같이 삼겹살을 먹었습니다. 영광스럽게도 여신 옆에서 고기를 먹는 기분. 완전 황홀하고 떨려서 어떻게 먹었는지 모릅니다. 나는 그대로 와이프에게 더욱 잘했습니다. 우리는 1년 뒤 드디어 결혼을 했습니다.
드디어 저는 여신님의 사위가 되었습니다. 와이프하고 결혼한 것만큼이나 여신님 사위가 된 것이 기뻤습니다. 저는 정말 장모님과 할머님에게 깍듯이 했습니다. 무남동녀 외동딸이니까 집안의 남자라고는 저밖에 없습니다. 저는 책임감을 가지고 세부 여성을 잘 모셨습니다. 행복하고 즐거운 신혼을 보냈습니다. 그동안 모은 돈도과 와이프 돈을 합쳐서 처가 근처에 전세를 얻었습니다. 결혼 6개월이 지나자 우리 둘 사이에 약간 불협화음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매일 밤 와이프와 사랑을 나누어야 하는 걸쭉한 타입입니다. 그런데 와이프는 10일에 한 번 정도를 원하는 담백한 타입입니다. 시원한 무국과 걸쭉한 육개장의 만남이었습니다. 본능적인 문제인지 몇 번이나 대화를 해봤는데도 잘 해결이 되지 않았습니다. 거기에다 와이프는 좀 극단적인 청결주의자라 문제가 많았습니다. 내가 그렇게도 원하는 다양한 기술적인 서비스는 완전 불가였습니다. 진짜 맹숭맹숭한 소고기 맑은 무국 같은 사랑이었습니다. 눈으로만 하는 사랑이었습니다. 옛날 유행가 가사처럼 눈으로 말해요. 살짝이 말해요. 남들이 알지 못하도록 무드로 말해요. 그냥 아이고 내 팔자야 하고 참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주장하는 것은 아기를 가져야 하니 3일에 한 번이었습니다. 처음에는 할 수 없이 받아들이더니 나중에는 이것저것 핑계를 대며 피합니다. 제일 쉬운 핑계가 병원 야간 근무입니다. 가만히 보니 일부러 야간 근무를 신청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기에 요즘 볼링에 빠져서 그 동호회에 무척 자주 갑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자기는 생활의 질이 너무 소중하대요. 당분간은 취미 생활을 즐기면서 살고 싶대요. 애기 가지는 거 좀 미루자고 합니다. 저도 사실은 애기 가지는 거 미루고 싶어요. 왜냐하면 나는 지금 남녀간의 밤의 일이 너무 재미있었습니다. 쌓여가는 불만과 쌓여가는 갈망을 온몸에 담으면서 살고 있던 어느 날 나의 여신 장모님이 밑반찬 거리를 가지고 우리 집에 왔습니다. 저는 사실 장모님이 해주시는 요리는 무엇을 먹어도 맛있었습니다. 아니 그냥 피자 시켜주셔도 맛있는 정도였습니다. 그날 마침 와이프 야간 근무라 둘이서 같이 저녁을 먹었습니다. 근데 울 장모님 왜 그렇게 노출이 심한 스타일인지 제가 숟가락도 못 뜨고 멍하니 그 하얀 동그라미를 보다 엄청 혼났습니다. 자네 아까부터 도대체 어디를 보고 있어? 그리고 언제 나에게 손자 안겨줄 텐가? 결혼한 지 1년이 다 돼가는데 왜 소식이 없어? 저는 우리 부부의 속사정을 다 밝혔습니다. 장모님, 저는 손자를 위해 매일 노력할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와이프는 겨우 10일에 한 번 성의를 보일 뿐입니다. 오늘도 사실 약속한 날인데 고의로 야간당직 만들어서 가버렸습니다. 그래, 아이고 우리 사위 마음 고생이 많네. 내가 다음에 자네 처에게 따끔하게 이야기할게. 어서 어서 밥 먹어. 많이 먹고 힘내게. 감사합니다. 장모님, 저는 장모님이 너무 좋아요. 그래 나도 내 사위 너무 사랑해. 사랑이라니 이게 무슨 현재야. 여신님한테 사랑한다는 말까지 듣고 그날 너무 황홀했습니다. 아마 그날 사랑한다는 그 말 한마디가 선을 넘은 도화선이 된 것 같습니다. 그 말 때문에 제 가슴 깊은 곳에 조그만 불씨가 타올랐습니다. 일주일이 지나서 와이프가 처가집에 갔다 와서 저하고 싸웠습니다. 왜 쓸데없이 엄마하고 부부간의 이야기를 했느냐고 난리를 칩니다. 자기는 평생 자기 엄마 나대는 거 너무 싫어하고 덧붙여서 자기 엄마 이 남자 저 남자 사귀는 거 지긋지긋하대요. 자기는 앞으로 1년 동안 애기 가질 생각 없으니까 마음대로 하라고 합니다. 와이프에게도 어릴 적부터 쌓여온 아픈 상처가 있었습니다. 이혼도 불사한다는 그 무서운 기세와 절박함에 놀라서 알았다고 코겨들었습니다. 앞으로 1년 동안 놀아며 시간을 보낼까 궁리를 했습니다. 그러다 장모님 댄스 교실이 생각났고 당장 연락을 했습니다. 완전 기가 막힌 아이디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당장 그날로 가서 일주일에 2번 가는 반에 등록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장모님과 호프집에 가서 맥주 한잔 했습니다. 애기 가지는 것이 1년 뒤로 연기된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장모님 평소에 배우고 싶은 댄스를 배우러 왔습니다. 그래 내 사위 너무 잘 왔네. 앞으로 내가 직접 우리 사위 가르쳐줘야지. 정말요, 장모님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 여신님과 신체 접촉을 할 수 있다니 세상에 어찌 이런 좋은 일이. 가슴이 두근두근하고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댄스를 배우러 다녔습니다. 제가 확실히 몸치인데 아무리 열심히 해도 재미가 없었습니다. 장모님과 같이 댄스를 할 때는 너무 좋았습니다. 하지만 혼자가 되면 그냥 하기가 싫었습니다. 그냥 장모님만 쳐다보고만 싶었습니다. 한 달이 반이나 지났는데 와이프는 단 한 번의 서비스도 안 합니다. 저는 이제 서서히 한계점으로 몰려가는 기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엉뚱하게 마음이 계속 장모님께 쏠려갑니다. 마음속에 켜진 작은 불씨가 점점 커지기 시작합니다.
같이 춤을 추다 보니까 어느새 마음이 대담해져서 마치 여자친구 같습니다. 마음속에서는 이미 장모님이라고 안 부르고 이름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타고난 미모와 춤으로 다듬은 몸매에서 뿜어나오는 요염함에 저는 숨막힙니다. 매일 밤 혼자서 애타게 연기를 합니다. 경선씨, 저는 당신 없으면 못 살아요. 저를 좀 봐주세요. 제 몸은 이렇게 뜨겁게 타오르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삼류 연애 소설을 매일 밤 씁니다. 하루는 경선씨께 레슨 끝나고 한잔하자고 했더니 좋다고 하십니다. 그날 무슨 용기가 났던지 춤을 추다가 과감하게 허리를 갖다 붙였습니다. 오랫동안 매일 밤 이 순간을 스토리를 쓰고 있었습니다. 민망한 변화를 감지했는지 경선씨가 얼굴이 움찔하며 놀랬습니다. 그랬는데 조금 있다가 약간 웃으시는 것 같아 더욱 흥분해서 딱 붙였습니다. 그리고 금방 있다가 음악이 끝났습니다. 화가 많이 났을 거라 생각하고 경선씨 표정을 봤는데 무표정입니다. 그리고 호프집에 가서 엄청 혼났습니다. 앞으로 그런 민망한 짓을 하려면 오지 말라는 말까지 들었습니다. 그때 왠지 경선씨의 미소가 떠올라 징징작전으로 나갔습니다. 장모님, 저 힘들어요. 와이프가 이혼 불사의 각오로 저를 거부해요. 그날 장모님이 괜히 그 이야기를 꺼냈나 봐요. 은근히 이런 식으로 경선씨 잘못까지 끌고 들어갔습니다. 그랬더니 과연 효과를 나면서 나에게 태도를 바꿔주셨다. 다정하게 나오면서 마치 나를 귀여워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말 나온 김에 진짜 과감하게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경선 씨를 좋아한다고 고백까지 했습니다. 저는 귀싸대기라도 한 대 맞을 줄 알았습니다. 그랬더니 정말 의외로 저를 달래시면서 그러면 안 된다고 하네요. 아이가 되는구나. 먹혀 들어가네. 경선 씨가 후퇴를 하네. 일단 말 잘 듣는 아이처럼 다시는 안 그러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부터 거칠 것 없이 혼자서 황홀한 스토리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탈출구를 찾은 희망봉이 보이듯 외로운 늑대는 밤마다 울부짖기 시작했습니다. 댄스 배우러 가서도 좀 더 과감하고 뜨거운 터치를 했습니다. 경선 씨는 별 거부 없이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받아들이시는 모습이 말할 수 없이 귀여웠습니다. 이거 너무 신나고 너무 너무 짜릿했습니다. 그 대단한 여신님이 별 볼일 없는 평민에게 정복당했더구나 할까요? 하지만 여전히 와이프는 공장문을 잠그고 열어줄 생각이 없습니다. 그렇게 마음은 신나고 몸에는 여전히 쌓이고 있는 힘든 운명의 그날, 맥주가 아니라 삼겹살에 소주 한잔 하던 그날, 저는 경선씨의 핑크색 탱크탑에 꽉 끼는 청바지 몸매에 완전 혼이 나갔습니다. 장모님이 나에게 마음 정리 안 한다고 또 혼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술기운에 에라 모르겠다 내질렀습니다. 장모님, 저 너무 힘들어요. 제가 왜 이 집에 장가왔는지 모르겠어요. 이런 식으로 결혼 자체를 후회한다는 식으로 나의 여신을 흔들었습니다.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경선씨의 금지된 욕망을 살짝 건드려봤습니다. 핑계 없는 무덤이 없다. 처녀가 아이를 낳아도 할 말이 있다. 나의 징징대는 작전과 제공된 핑계에 경선씨는 선을 넘으시고 말았습니다. 여신님은 신담에서 드디어 스스로 내려와서 저에게 봉사를 명했습니다. 꿈에 그리던 여신님에게 봉사하는 기회를 얻었습니다. 나는 그날 쌓이고 쌓였던 뜨거운 용암을 마음껏 폭발했습니다. 경선씨의 화려한 테크닉과 나의 쇠를 녹이는 열정이 천상의 합주를 만들었습니다. 우리는 몇 번이나 천당에 올랐습니다. 경선씨의 오밀조밀한 서비스는 저에게 신세계를 경험하게 했습니다. 그날 이후로 저는 아무데도 한눈 팔지 않았습니다. 온정성을 다해 경선씨에게 자원봉사를 했습니다. 그 1년 동안 저 경선씨는 셀 수 없이 천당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와이프와 저는 다시 뜨거워졌습니다. 장모님은 꿈에 그리시던 손자를 품에 안았습니다. 장모님은 다시 여신의 세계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리고 다시는 신단에서 내려오지 않았습니다. 나는 지금 와이프와 아들, 딸에 흡사여 매일매일 잘 보내고 있습니다. 장모님 감사합니다. 덕분에 행복합니다. 혼자 보는 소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끝까지 읽어주셔서 엎드려 감사드립니다. 다음 불금 8시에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 60대 중반이 눈앞이네요. 건강이 너무너무 소중합니다. 이제는 친구 만나면 돈 자랑보다 건강 자랑을 합니다. 종근당 루테인 오메가3, 센트룸 실버맨 멀티비타민. 제가 매일 반드시 먹고 있습니다. 또 하나 마음 관리를 위해서 저는 매일 좌선을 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십시오. 작가 배상.